네, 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공지사항을 좀 올려드릴까 해서 부랴부랴 피디님은 부른 것 같아요. 어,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정월달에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정월달 무료 초발원 하신 분들 전환해서 축원기도하고 초발원을 해드렸는데 제가 산천기도를 못 갔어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제가 영동달에는 방생기도를 하고 조금 쉬엄쉬엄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자꾸 걸리는 거야. 내가 못 해드리는 부분 자체에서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걸려서 이번 영동달에 어, 산천기도하고 같이 무료 초발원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근데 이제 무료 초발원 했을 때 많은 분들 구독자님들이나 아니면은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는데 너무 성의가 없으시는 분들이 계셔. 예를 들어서 딸랑 그냥 생년월일 적어주고 그렇게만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무료 초발원이라는 자체에서는 본인이 비는 거잖아. 저희 신령님 전후로다가 빌고 싶은 마음이 계시는 분들은 조금 문자를 보내시더라도 그 정성을 조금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자체가 워낙 제가 작년부터 아니면 신년 초부터 얘기를 했, 해드렸을 거예요. 변화수와 변경수가 워낙 많은 해라서 조금 쉽지는 않은 해거든요. 어, 코로나 때문에 시국도 너무 많이 힘든데 올해 수에 변경수가 많이 들어오는 부분 때문에 더 힘들 수가 있거든요. 신령님 전후로다가 조금 많이 빌고 가신다고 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초 한 번을 켜서 축원 한 번을 킨다고 해가지고 모든 게 내 인생이 바뀔 수는 없지만은 어, 그 정성 자체가 하늘에 닿을 때까지 화수당은 신령님 전후로 빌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될까요?
이번에는 조금 시기 자체가 어 제가 몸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십삼 일 일요일이죠. 어, 양력으로 십삼 일 일요일까지 오후 네 시까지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날을 잡아서 또 이제 초에다도 사주도 적고 저희 신령님 전화로다가 호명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축원도 하고 그렇게 해서 기-, 기도를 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저희 신령님을 믿고 가신다고 하면 같은 마음으로 미신다 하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도는 언제 가시는 거죠?
기도는 아마도 그 다음 주 정도로 잡을 예정이에요. 예정이니까 그 공지사항 올라가고 제가 기도 갈 때마다 커뮤니티에 올려드리거든요. 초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은 분들이 저희가 신청을 하기 때문에 순서대로 제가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 그리고 더욱이 이제 초사진이 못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쩌면 누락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누락이 됐다고 해서 기도를 안 해주시는 건 아니니까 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